파일에 문자열 쓰기입니다. 지금까지 서식을 지정해서 파일에 문자열을 쓰거나 읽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서식 없이 문자열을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Fputs 함수를 사용하면 문자열을 그대로 파일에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stdio.h 헤더 파일에 선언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hello world 문자열을 파일에 저장해 보겠습니다. Fopen 함수의 보안 경고로 인한 컴파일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서 #define crt secure no warnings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파일 asterisk fp equal fopen hello.txt w를 지정해서 hello.txt 파일을 쓰기 모드로 엽니다. 그 다음에 fputs에 hello world fp를 지정합니다. 마지막으로 fclose 함수로 fp를 닫습니다. Ctrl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한 다음에 프로그램을 닫습니다. 그리고 .c 소스 파일이 있는 폴더에 가서 hello.txt 파일을 열어보면 hello world 문자열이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파일에 문자열을 써야 되니까 fopen 함수를 사용해서 파일을 쓰기 모드로 엽니다. 이제 파일 포인터를 얻었으니까 fputs 함수로 문자열을 파일에 씁니다. Fputs는 파일에 쓸 문자열과 파일 포인터 fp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딱 hello world 문자열만 hello.txt 파일에 저장됩니다. 파일 쓰기가 끝났으면 반드시 fclose 함수로 파일 포인터를 닫아줍니다. 정리하자면 지금까지 파일에 문자열을 쓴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fopen 함수로 파일을 열고 파일 포인터를 얻습니다. 그리고 fputs 함수로 문자열을 파일에 씁니다. 마지막으로 파일 처리가 끝났으면 fclose 함수로 파일 포인터를 닫습니다. Fputs 함수도 파일 포인터 대신에 stdout을 지정하면 문자열이 화면에 출력됩니다. Fopen과 fclose를 삭제하고 fputs에 fp 대신에 stdout을 넣습니다. Ctrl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hello world가 출력됩니다. 여기서 hello world 뒤에 계속하려면 아무 키나 누르세요가 붙어서 출력되는 것은 fputs에서 역슬래시 n을 출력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fwrite 함수를 사용해서 문자열을 파일에 써보겠습니다. Fwrite 함수는 stdio.h 헤더 파일에 선언되어 있습니다. Fwrite 함수에는 먼저 버퍼를 넣고 쓰기 크기와 쓰기 횟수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파일 포인터를 넣습니다.
Ctrl Z키를 눌러서 소스 코드를 이전 상태로 되돌립니다. 또는 책에 있는 대로 소스 코드를 입력합니다. 먼저 strlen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string.h 헤더 파일을 포함해줍니다. 그리고 char 포인터 s1에 문자열 hello world를 할당하고 fwrite 함수에 s1, strlen s1, 1, fp를 지정합니다. Ctrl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한 뒤에 프로그램을 닫습니다. 그리고 .c 소스 파일이 있는 폴더에 가서 hello.txt 파일을 열어보면 hello world 문자열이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파일에 문자열을 써야 되니까 fopen 함수를 사용해서 파일을 쓰기 모드로 엽니다. Fwrite 함수는 fputs 함수와는 다르게 쓰기 크기와 쓰기 횟수를 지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파일에 쓸 문자열의 포인터 s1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쓰기 크기에는 strlen s1처럼 문자열의 길이를 구해서 넣고 쓰기 횟수에는 1을 넣습니다. 마지막에는 파일 포인터 fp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hello world 문자열만 hello.txt 파일에 저장됩니다. 참고로 fwrite 함수에서 파일을 쓰는 크기는 쓰기 크기 곱하기 쓰기 횟수입니다. 파일 쓰기가 끝났으면 반드시 fclose 함수로 파일 포인터를 닫아줍니다. 만약에 fclose 함수로 파일 포인터를 닫지 않으면 파일의 내용을 쓰더라도 완전히 저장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까지 파일에 문자열을 쓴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fopen 함수로 파일을 열고 파일 포인터를 얻습니다. 그리고 fwrite 함수로 파일에 문자열을 씁니다. 파일 처리가 끝났으면 fclose 함수로 파일 포인터를 닫아줍니다. Fwrite 함수도 파일 포인터 대신에 stdout을 지정하면 문자열이 화면에 출력됩니다. Fopen과 fclose를 삭제하고 fwrite에서 fp 대신에 stdout을 넣습니다. Ctrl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Hello World가 출력됩니다. 여기서 Hello World와 계속하려면이 붙어서 출력되는 것은 fwrite로 문자열을 쓸 때 문자열에 역슬래시 n이 없어서 그렇습니다.